네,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. 플라톤입니다. 에이프로젠 차트 보시면 공통적으로 저항을 많이 맞는 라인이 여기 구간이죠. 가장 많이 맞고 있죠, 지금. 이번에도 여기를 맞고 하락이 나왔는데 이 칠백십오 라인까지 한 번 더 터치를 해줄 가능성이 높아 보여요. 보시면 이 구간에서 박스를 쳤거든요. 상단부, 여기가 하단부. 여기서도 마찬가지고 하단부 여기 구간을 지켜준 다음에 이렇게 올려줬어요. 이 라인을 이탈을 <laughs> 한다면 이평선 라인을 터치를 하고 이런 식으로 다시 타면서 떨어진 걸 볼 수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일단 단기적으로 이 라인을 터치해 줄 가능성이 높아 보여요. 여기를 터치한 다음에 지켜준다면 이 구간에서 당분간 움직여줄 가능성이 높거든요. 이거는 제가 매일 분석을 해드릴 테니까 너무 걱정은 하지 마시고, 지금 칠백칠십 분 정도 들어와 계시는데 딱 팔백 분까지만 봐드려고 해요. 영상 댓글란에 링크 클릭하시면 들어올 수 있으니까 구독, 좋아요 양심적으로 꼭 하시고 영상 댓글란 링크 클릭하시고 들어오셔서 도움 받아가세요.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. 감사합니다.